1961년 4월 러시아 유인 우주선이 지구 궤도 비행에 성공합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미국 대통령 케네디는 달 탐사 계획을 발표합니다. 당시만 해도 무모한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마침내 1969년 7월 20일 미국 아폴로 11호 우주선이 인류 최초 달 도착에 성공합니다. 산소, 물, 전기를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가벼운 장비 개발 덕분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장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폴로 11호 우주선은 1969년 7월 16일 발사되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54년 전 일이었습니다. 7월 20일에 달에 도착하여 샘플 채집 활동을 합니다. 다음 날인 7월 21일에 달을 출발하여 지구로 향합니다. 7월 24일에 지구로 귀환하였으니 9일간이 소요된 여정이었습니다. 9일 동안 산소와 전력, 전기는 어떻게 공급받았을까? 산소는 물을 전기 분해해서 확보하였습니다. 수전해 기술을 사용하였습니다. 실험실에서 연구하던 수전해 기술이 실용화 단계에 든 것입니다. 오늘날 그린수소 탄생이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전기는 충전 배터리, 태양광과 연료전지 세 가지를 골고루 보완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지구에서 출발할 때는 배터리 전기로 기기를 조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우주에서는 주 전력원으로 태양광 에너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우주에서는 지구처럼 태양광이 산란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표면보다 8배나 더 많은 태양 에너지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낮과 밤에 따라 극심한 태양광 차이가 발생하는 게 아주 큰 문제였죠. 강한 방사선으로 태양광 패널의 성능이 저하되기도 하고 우주 쓰레기들로 태양광 패널이 파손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남은 태양 에너지는 배터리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지구로 귀환할 때 다시 배터리 전력을 사용을 합니다.
배터리는 짧은 시간 최소 기기의 전력을 충당하는 데 사용하였을 듯 합니다. 빛이 없는 긴 시간에는 전기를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까가 관건이겠죠. 우주인이 호흡할 산소가 필요할 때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가 또 관건일 거고요. 이것은 물을 전기분해해서 산소와 수소로 추출합니다. 수소와 산소를 전기화학 반응으로 해서 또 전기와 물을 또 얻는 순환구조입니다. 이렇듯 수전해와 연료전지가 우주선에서 실용화된 기술입니다. 검은색 전등 모형이 태양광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아래에 태양광 전지가 있죠. 태양광 패널은 태양광을 흡수하여 전기로 변환시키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만든 전기를 일상생활로 쓰는데, 여기 우주에서는 수전해 기기에서 물을 분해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전해가 또 뭘까요? 또 굉장히 어렵죠. 촉매에 의해서 물을 산소와 수소로 분리하는 장치인데요. 백금을 사용해야 수소와 산소 분리가 용이하다고 합니다. 산소는 우주인이 호흡하는 데 사용할 거고, 수소는 연료전지를 가동해서 전기를 생산할 때 사용할 겁니다. 이렇듯 수전해 기술은 우주의 생존을 위해 필수적이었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인 연료전지가 되겠습니다. 산소와 수소를 투입하면 화학작용을 하여 전기와 물을 생산합니다. 이래서 전기가 모터를 가동해서 거북선이 노를 젓게 되는데, 이렇듯 연료전지가 전기와 물을 생산하고 수전해가 산소와 수소를 생산한 것을 우주선에서 반복을 합니다. 1969년에 실용화된 수전해 보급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촉매로 백금을 사용해야 분자 분리가 용이한데 백금이 아주 비싸죠. 54년이 지난 지금까지 백금을 대체할 촉매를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네, 미래 친환경 대체 에너지인 수소를 어떻게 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많이 생산할 수 있을까 전 세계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있는데요. 국내 연구자들이 귀한 백금이 아닌 값싼 금속을 이용해서 많은 수소를 뽑아내는 기반 기술을 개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진두
흘리자 기포가 만들어집니다. 청정에너지인 수소입니다. 반대편 니켈의 철과 코발트를 추가로 코팅한 소재에서는 산소가 발생합니다. 기존 가장 효율이 높았던 고가의 귀금속 백금으로 만든 전극보다 무려 20배나 많은 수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폴로 11호에 사용된 연료전지는 공개되어 있습니다. 산소탱크, 수소탱크와 펌프 배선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는데요. 현재 이 우주선에도 개량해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직렬로 연결된 31개의 셀이 탑재되어 있고 각 셀에서는 21에서 31V의 전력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연료전지 또는 수소 발전기라고 하는데 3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우주선 뒤쪽을 서비스 모듈이라고 부릅니다. 그 서비스 모듈에 연료전지 3대가 탑재가 됩니다. 뭐 수소 탱크, 산소 탱크 이렇게 색깔별로 구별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제 구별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산소 탱크입니다. 연료전지 내부의 모습입니다. 판때기들이 쭉쭉 걸쳐 있죠. 양극과 음극 사이에 분리막, 전해질 등이 구성되어서 판때기 모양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화학 실험하는 상자라고 보면 될 듯 합니다. 그러면 이 상자 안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연료전지 이 구조인데요. 양쪽에 이제 수소와 공기, 산소를 투입을 합니다. 양쪽에 수소와 산소를 투입을 하게 되면 수소는 촉매와 만나서 수소 이온과 전자로 분리가 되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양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전자는 외부 도선을 통해 이동하는 과정에서 전기를 발생을 합니다. 이동된 수소 이온과 전자가 공기로 들어온 공기 중의 산소와 만나면 열과 물이 생기게 됩니다. 수소가 촉매를 만나 수소 이온과 전자로 분리되어 전해질과 도선으로 이동하면서 또 동시에 흡입된 공기 중 산소와 만나 결합하면서 전기와 뜨거운 물을 생산하는 구조입니다. 실험실에 머물러 있던 연료전지와 수전해 기술이 안정성, 지속성, 경량성으로 우주선에서 실용화되면서 이제는 오염물질 없는 친환경 에너지 기술로 우리 일상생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으로 지구를 구해줄 마지막 솔루션으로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분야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